안녕하세요. 어, 사람디자인연구소 온라인 평생교육학교 김지현 교수입니다. 저희 김 교수와 함께하는 네, 우리 쫄기포, 절대 쫄지 말고 기죽지 말고 포기하지 마. 공중보건학, 이번에는 공중보건학 파트의 음, 다섯 번째 공중보건학 파트를 조금 짧게 짧게 나누었기 때문에 상당한 분량수가 나는 거고요. 주요 전염병의 특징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보통 보면은 그 우리가 이 전염병도 주요 감염병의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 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기기 전염병, 그러니까 어디를 통해서 전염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는 그 전염병들이 나뉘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자, 소화기기 전염병 같은 경우는 일단은 콜레라, 네, 보통 보면은 이 급 급성 법정 전염병이죠. 이 급, 저희 그 법정 전염병 제가 쉽게 풀어드렸습니다. 잘 외우시고 계시죠? 수인성 감염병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네, 어, 물로, 물을 마셨을 때 물로 인해서 어, 이제 원인이 되는 거예요. 물의 원인이 되는. 그랬을 때 구토, 설사, 탈수 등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장티푸스는요, 파리에 의해서 전파가, 전파가 되는데, 일단은 고열이나 식욕감퇴에서 여기도 경구 침입, 음, 경구, 그러니까 파리가 의해서 전파를 시켰던 장티푸스의 이런, 어, 전염병들을 우리가 그걸 먹었을 때, 이럴 때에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폴리오 같은 경우는 뭐냐면 저희 소아마비예요. 어렸을 때 소아마비로 고열로 고생을 해가지고 소아마비로 인해서 영구적으로 그, 아, 뭐 팔을 못 쓰게 된다거나 다리를 못 쓰게 된다거나 이런 분들 꽤 있으시죠. 이럴 때 그 음식물을 통해서 먹어서 음식물을 통해서 어떻게 좀 전염병이 전파가 되는 이거를 소화기기 전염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호흡기기 전염병들은 어때요? 호흡을 통해서, 폐를 통해서, 코를 통해서, 또 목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인후염, 디프테리아, 그 다음에 백일해 심한 기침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기침을 하니까 호흡기에 분비물이 뭐 기침, 뭐 침, 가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조류독감, 인플루엔자죠. 자, 그 다음에 사스, 우리가 사스를 처음 매개체로 통해서 중국과 저희 우리나라에 이렇게 호흡기를 통해서 나오는 대기 중에 떠다니는 미세먼지, 미세한 입자 때문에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이 됐던 거지, 것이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발열, 두통, 근육통, 무기력, 호흡곤란, 그다음에 신프, 신종 인플루엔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신종이어가지고 신종 뭐 인플루엔자에서 어, 제가 타미플루 이렇게 거기에 합당한 의약약품을 만들게 됐잖아요. 여기 신종 인플루엔자로 고열 때문에 고생하고 뭐 근육통에 마비가 오는 바람에 이렇게 해서 이때도 어 조금 이렇게 생명을 위협하는 것 중에 하나였었습니다. 어찌 보면 인플루엔자에서는 신종 인플루엔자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호흡기 전염병에 의해서 이제 결핵, 음, 결핵 부분도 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동물하고 매개, 동물을 통해서 나오는 이런 부분들의 감염병을 동물 매개 감염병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공수병, 개한테 물려서 타액에 의해서 미친 개에게 물렸다라고 해서 광견 공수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탄저는 소말 양에서 나오는 감염, 렙토스피라증 들쥐 배설물, 그다음에 얘는 동물 매개 감염증이다라고 골라내실 수 있으면 되, 됩니다. 그 다음에 절지동물 매개 감염병은요, 페스트, 어, 왜 이게 쥐, 우리 한참 어, 세계적으로 세계 이 차 대전 때 그 중세시대 때 우리가 페스트, 페스트, 페스트가 어, 출몰하는 바람에 그때 정말 이게 뭐 흑사병, 흑사병이라고도 이야기했잖아요. 그때도 많은 이제 인구들이 음, 이게 조금 어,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절지동물이다 보니까 페스트, 그 다음에 발진티푸스, 발진열 뭐 이런 부분들은 어때요? 벼룩이나 이에 해서 이게 감염이 호흡기로 감염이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말라리아 가장 많이 이환이 되는 질병이고요. 모기를 매개로 전파됩니다. 자, 쯔쯔가무시, 왜 들쥐 있죠? 털 진드기, 그리고 살인 진드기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오열, 두통, 오열, 그다음에 오한, 발열 뭐 이렇게 쯔쯔가무시, 유행성 일본 뇌염, 빨간 진모기, 우리가는 절지동물 매개체 감염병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여기 많이 나오는데요. 자, 감염, 매개체별 감염병의 종류 본다고 하면요. 자, 곤, 곤충, 그리고 동물, 이렇게 좀 나뉠 수 있는데, 자, 물론 이제는 <laughs> 그 뭐야, 소돼지는 좀 동물에 해당되겠죠. 네, 이렇게 나뉘는 겁니다. 동물. 자, 그럼 모기는 말라리아, 뇌염, 사상충, 황염, 뎅기열, 또 파리, 콜레라, 장티푸스, 이질, 파라티푸스, 그다음에 바퀴벌레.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벼룩에 보면은 발진열, 발진티푸스, 네, 발진열, 발진티푸스가 나온다 그러면은 거의 보통 벼룩이 이 문제가 좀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소, 돼지 해가지고 쥐 나올 때 보면, 네, 여기 쥐에도 발진열이 있고요. 페스트, 살모넬라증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쭉 보면은 여기에서 문제를 풀어서요 많이 나오는 유형의 것들이 있고, 사실 여기 매개체별 감염병의 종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법정 전염병의 감염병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기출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위생해충의 파리에 의해 전염될 수 있는 감염병 아닌 거. 자, 뭘까요? 네, 발진열, 벼룩, 발진열, 발진티푸스 잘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매개 곤충의 올바른 것이라고 했어요. 올바른 것. 자, 재귀열 이, 그리고 봅시다. 그 다음에 말라리아 진드기. 말라리아는 뭐예요? 모기죠. 일본 내용 모기입니다. 발진티푸스 이, 재귀열 이. 그러니까 이, 보통 보면은 이 벼룩이 옮기는 것들, 전혀 이와 벼룩이 옮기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것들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생해충인 바퀴벌레가 주로 전파할 수 있는 병, 병원균 질병이 아닌 거. 자, 아까 재귀열 뭐라고 했어요? 벼룩에 의해서죠. 나머지는 바퀴벌레. 그래서 보통 보면은 바퀴벌레는 뭐냐면 콜레라, 장티푸스, 이질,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어, 그 바퀴벌레가 먹었던 있었던 음식, 그 음식에 의해서 소화기계의 전염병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자, 이제는 주요 매개체, 주요 매개체별 전염병, 주요 전염병. 네, 여기에서 가끔 뭐 한두 문제 어, 이렇게 나오니까요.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알고 있으면 법정 전염병 골라낼 때에도 좀 이렇게 혼, 혼동되지 않고 음, 쉽게 골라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쫄지 마, 기죽지 마, 포기하지 마. 우리 필기 한 번에 합격하기인데요. 한 번에 합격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음, 포기하지 않고 보다 보면 네, 실기까지 네, 꼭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네, 화이팅 하시게요. 자, 이것으로 김 교수는 마치겠습니다.